이정후와 김혜성이 다시 마주한 오라클 파크의 하늘 아래 그라운드는 마치 뜨거운 숨결을 내뿜는 듯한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십칠 일 만에 다시 성사된 이른바 코리안 더비는 단순한 동갑내기 한국인 타자들의 대결을 넘어 아시아 야구의 위상을 새삼 되새기게 한 아름다운 승부였습니다. 이날 두 선수 모두 안타 행진을 펼치며 팀의 중심 타선 못지않은 존재감을 과시했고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명장면들을 선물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중심타자 이정후는 십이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다저스와의 메이저리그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 육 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사 타수 삼 안타 삼 타점을 기록하며 폭발적인 타격감을 과시했습니다. 시즌 타율은 영 점 이오일까지 끌어올렸고 이는 칠월 들어 세 번째 멀티히트 경기이자 팬들의 믿음을 회복하는 귀중한 반등의 신호탄이었습니다. 첫 타석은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정후는 두 번째 타석에서 진가를 발휘했습니다. 팀이 일 대 이로 뒤진 사 회 말 일 사 일, 이 루 찬스에서 이정후는 다저스 선발 더스틴 메이의 구십육 점 육 마일 강속구를 통타해 우익수를 넘어가는 통렬한 이 타점 삼 루타를 터뜨리며 전세를 단숨에 삼 대 이로 뒤집었습니다. 이 순간 오라클 파크의 팬들은 환호했고 이정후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삼 루 베이스를 밟으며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이후에도 이정후는 고삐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오 회 말엔 다시 일 루 내야 안타로 타점을 추가하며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샌프란시스코 쪽으로 끌어당겼고 칠 회 말에는 중전 안타를 기록하며 이날 세 번째 안타를 신고했습니다. 비록 일 회 수비에서 무키 베츠의 타구를 처리하던 중 실책성 플레이로 아쉬움을 남겼지만 공격에서의 맹타는 충분히 이를 만회하고도 남았습니다. 이정후는 여전히 그리고 앞으로도 샌프란시스코가 믿고 맡길 수 있는 핵심 타자임을 스스로 입증했습니다. 한편 이날 다저스의 팔 번 타자이자 이루수로 선발 출장한 김혜성의 활약 역시 박수갈채를 받을 만했습니다. 그는 사 타수 삼 안타 이 도루를 기록하며 공수 양면에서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즌 타율은 영 점 삼사구로 상승했고 엠엘비 진출 후 첫 멀티 도루까지 성공하며 존재감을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삼 회 초 김혜성은 샌프란시스코 에이스 로건 웹의 초구를 공략해 중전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이 안타는 다저스의 이날 경기 첫 안타로 분위기를 바꾸는 귀중한 한방이었습니다.
이후 토미 에드먼 타석에서 과감하게 이 루 도루를 시도해 성공했고 이어진 오타니 슈헤이의 통렬한 투런 홈런에 홈을 밟아 득점까지 올렸습니다. 그 한 장면만으로도 김혜성의 야구 센스와 공격적인 본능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오 회에는 아쉬운 루킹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육 회 세 번째 타석에서 유격수 강습 내야 안타로 다시 출루했고 또 한 번 과감하게 도루를 시도해 시즌 십일 호 도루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그의 메이저리그 데뷔 후 첫 멀티 도루 기록이자 본격적인 주루 본능의 시작을 알리는 시그널로 보입니다. 팔 회 초 이 사 후 마지막 타석에서도 그는 좌측 담장을 때리는 이 루타를 터뜨리며 자신의 타격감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기대를 갖게 하고 그 기대를 실제로 이뤄내는 김혜성의 존재는 다저스 팬들에게 점점 더 큰 확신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는 총 이십 안타가 오가는 치열한 타격전이었고 샌프란시스코가 팔 대 칠의 스코어로 짜릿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를 떠나 이 경기가 팬들에게 남긴 것은 단순한 승패 이상의 감동과 에너지였습니다. 한국 야구의 두 보석 같은 선수 이정후와 김혜성이 동시에 맹활약하며 코리안 더비의 가치를 다시금 증명했고 아시아 야구의 현재와 미래를 향한 기대를 더욱 키우는 시간이었습니다. 비록 다저스는 이날 패배로 칠 연패에 빠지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김혜성이라는 젊은 보석의 활약은 분명 팀의 희망이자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이정후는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며 팀과 팬들에게 깊은 신뢰를 안겼습니다. 이제 이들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메이저리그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서 두 선수는 지금보다 더 빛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구는 하루하루의 승부가 역사를 만들고 선수 한 명의 노력과 땀이 수천만 팬의 마음을 움직이는 스포츠입니다. 오늘 이정후와 김혜성은 그런 야구의 진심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의 여정을 뜨겁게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김혜성의 활약은 삼 회 초에 시작됐습니다. 영 대 일로 뒤진 상황, 선두 타자로 타석에 들어선 그는 샌프란시스코의 에이스 웹을 상대로 침착하게 대응하며 중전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이 안타는 다저스의 첫 번째 안타로 팀의 활기를 불어넣는 귀중한 한 방이었습니다. 출루에 성공한 김혜성은 이내 이 루 도루에 성공하며 기민한 주루 감각까지 드러냈습니다.
이어 토미 에드먼의 땅볼로 삼 루까지 진루한 김혜성은 오타니 쇼헤이의 오월 투런 홈런이 터지며 홈을 밟았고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는 중요한 득점을 올렸습니다. 오 회 두 번째 타석에서는 아쉽게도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김혜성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육 회 초 이 사 후 다시 타석에 들어선 그는 강한 타구로 내야 안타를 만들어내며 이날 경기에서 두 번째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달 이십구일 캔자스시티 로열스전 이후 십삼 일 만에 기록한 멀티히트로 최근 다소 주춤했던 타격감을 되찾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혜성은 다시 한번 이 루 도루를 시도해 성공시키며 이날 두 번째 도루까지 기록했습니다. 빠른 발과 과감한 주루는 그의 장점 중 하나이며 이날 경기에서 그 진가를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비록 다음 타자인 에드먼이 삼 루 뜬공으로 물러나 더 이상의 진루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김혜성의 플레이는 다저스 공격의 중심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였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김혜성은 팬들과 구단에게 다시 한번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플래툰 기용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기회를 기다리며 꾸준히 준비한 결과가 빛을 발한 날이었습니다. 타율이 점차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으며 도루와 같은 세밀한 플레이에서 보여준 자신감은 앞으로의 더 큰 활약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시즌 중반을 향해 가는 이 시점에서 김혜성의 반등은 팀에게도 큰 희망입니다. 다저스는 최근 연패에 빠져 어려운 분위기 속에 있었지만 김혜성과 같은 젊은 선수들의 활약이 팀 전체의 분위기를 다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상승세를 꾸준히 이어가는 일입니다. 김혜성은 오늘의 활약으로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대체 자원이 아닌 다저스의 확실한 미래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경기에서 김혜성의 이름이 선발 라인업에 고정되기를 기대하며 이 젊은 내야수가 그라운드 위에서 써내려갈 새로운 이야기를 팬들은 가슴 벅찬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김혜성의 시간은 지금부터입니다. 비록 팀의 승리를 이끌지는 못했지만 김혜성 선수의 활약은 상대팀은 물론 경기장을 찾은 관중들까지 감탄하게 만들 만큼 인상적이었습니다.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